네, 안녕하십니까. 골드 디렉터 골디입니다. 오늘은 B파와 충격파동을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하고 포스코케미칼의 차트들을 좀 비교를 해보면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러한 위치들에서 한 세트에 대한 꼭지들을 찍고 조정 이후에 짝꿍댕이 패턴 보이고 한 번 더 상승하는 것까지는 동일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현대차는 밀리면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구름들이 이탈하면서 하락하고, 반대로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에서는 전환선과 기준선과 구름들에 대한 이탈 나오면서 매도를 했다 하더라도 다시 한 번 더 상승하면서 전환선 위로 기준선 위로 구름들 위로 올라가면서 상승들을 보였던 것처럼 이 파란 선 이전까지의 움직임만 보았을 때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누군가가 현대차를 보고서 매수를 하면서 포스코케미칼이 보였던 패턴대로 현대자동차의 움직임들도 상승하면서 올라갈 것이다. 해서 요것이 1이고 올라가는 3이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매수했다 하더라도 이러한 위치들에서는 밀리면서 이탈, 반대로 상승하는 종목들은 밀리다가도 이런 때 고점들을 지지받고 오히려 돌파가 한 번 더 일어났던 것처럼, 그래서 차트가 상승할 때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유사하기 때문에 밀리는 자리들에서는 정리를 하고 돌파하는 자리들에서는 매수를 하는 그런 반복적인 움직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서 우리가 파동이 상승하고 하락하는 데 있어서 엘리어트 파동과 같은 움직임들이 보이고 조정 이후에 상승할 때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도 마찬가지로 1로 보이는 움직임 보이고 그 뒤로 2가 나오고 이때의 저점들을 이탈하지 않는 채로 상승하면서 돌파가 나온다 하더라도 앞서서 우리가 현대차 봤던 것처럼 밀리면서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 상에서는 1파에 대한 고점의 이탈을 이야기할 것이고, 일목균형표상에서는 전환선에 대한 이탈, 기준선에 대한 이탈, 구름대에 대한 이탈, 후행스핀도 캔들에 대한 이탈, 구름대에 대한 이탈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의 조건들이 나올 때에는 정리들을 하는 것이고, 반대로 이렇게 조정 파동으로 가지 않고 올라가는 5파가 있을 때에는 엘리어트 파동 카운팅상에서는 1파에 대한 이탈이 나오지 않은 채로 올라간다. 일목균형표상에서는 밀리다가도 다시 한번 더 상승하면서 전환선과 기준선과 구름들, 후행스핀도 캔들과 구름대를 뚫고서 올라간다 라고 하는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두 가지의 움직임들이 비교했을 때 요만큼의 움직임만을 보고서 요것이 B다 아니면 상승하는 충격파동이다 를 가지고 구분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위치들에서 코스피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면서 여러 가지 체크 포인트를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가지고 무조건 하락할 것이다 혹은 무조건 상승할 것이다 라고 하는 단순한 기대와 믿음만을 가지고 홀딩하거나 매수를 하기보다는 상승할 때에 대한 기준 그리고 하락할 때에 대한 기준을 가지고서 반복적이고 기계적인 트레이딩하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